전국 최대 바지락 산지인 충남 서해 갯벌에는 종패 보호를 위해 겨우내 중단됐던 바지락 채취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바지락은 산란기인 유월까지 점점 살이 오르는데 이 일대 바지락은 품질이 뛰어나 대부분 수출길에 오릅니다. 조영찬 기자가 첫 수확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충남 태안반도 서쪽 끝자락에 있는 파도리 갯벌. 어민들이 갯벌에 내리기가 무섭게 갈고리로 빠르게 뻘을 파헤치자 숨어있던 바지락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종패 보호를 위해 겨우내 쉬었던 바지락 수확이 오 개월 만에 재개됐습니다.
상쾌해요. 그냥 집안에서 있다가 이렇게 나와서 활동하니까 친구들도 보고 어르신애들 다 만나고 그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바지락은 유월 산란기를 앞두고 점점 살을 찌워가는데 오월쯤이면 속이 꽉 찹니다. 이와 같은 바지락 채취 작업은 이른 봄부터 시작해서 오는 십일월 말까지 계속됩니다. 충남 태안군 근흥면과 소원면 일대 바지락 양식장에서 채취되는 바지락은 연간 칠천 톤 이상입니다. 특히 하루 십 톤 정도 채취되는 파도리 바지락은 미네랄이 풍부하다는 입소문을 타고 전량 일본으로 수출됩니다. 올해 바지락은 지난해 긴 장마로 염분이 떨어진 데다 수온마저 높아 수확량이 일, 이십 퍼센트가량 떨어질 전망이지만 품질에는 변함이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민들의 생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더욱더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어민들한테는 굉장히 황금 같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종 요리에 깊은 맛을 더해주는 바지락 수확과 함께 서해로부터 완연한 봄 기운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